형 이십이 챔 루카스 에르난데스 팔 카 뽑았는데 좋은 거야? 아니요, 안 좋은 거니까 빨리 방출하셈. 그거 개쓰레기임. 아니 근데 내가 이 개월 전까지 첼시를 했었잖아. 그래서 내가 그때 영상을 봤는데 유월 십육일 딱 이 개월 전이네. 현타가 와버렸어. 자, 지금 이 팀 있잖아. 이 팀 지금 구단 가치가 칠조 구천억이잖아. 근데 이거 지금 그대로 짜보잖아? 만약에 이때 팀갈 안하고 계속 냅뒀다? 십삼. 아니 두 배가 됐어. 십삼조야, 십삼조. 지금 내 구단 가치가 삼조야. 내가 이 팀 그대로 이 개월 그냥 갖고 있었으면은, 아니 야 덕배가 이조야. 그때 일조 오천억이었는데 모먼트 램퍼드 사천억이었어. 일조 이천오백억. 코바치치 그때 당시에 오천억이었어. 지금 일조 찍었고. 아니 나 근데 진짜 이거 나 뭐하고 있는 거지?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나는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, 첼시가. 사 개월 동안을 첼시를 했잖아. 근데 그럴만한 게 진짜 너무 좋았으니까 막 슈챔도 찍고 정성민 선수랑도 비기고 막 방배우님한테도 이기고 막 그랬잖아, 첼시로. 너무 좋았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. 이게 내가 이제 유튜버다 보니까 근데 팀가를 안 하니까 뭐 할 게 없는 거야. 없어. 현질할 돈 진짜 없어. 나 지금 세금 낼 돈도 없다니까. 나 형한테 사조짜리 너팀짜리 신청했었는데 지금 팔조라니까. 아니 그니까 나 빼고 지금 죄다 구단가치 두 배, 세 배씩 올랐어요. 그 나랑 구단같이 삐까삐까 했던 임유진씨 이십오조, 우질씨 십구조, 알큐씨 십육조. 아니 나랑 구단가치 비슷했는데 분명 다들. 형 그래도 다 이기잖아. 아니 이제 못 이길 것 같아. 이걸 어떻게 이기냐 이 팀을 이제. 어? 이십오조. 미친. 이십오조로 월드 클래스 일분 좀 심했다. 근데 유진씨 나만 제자리에 걸으면 어떻게 된 게 이 개월 지났는데 진짜 이거 안 되겠어. 이거 이제 저 팀 다시 하려면 십삼조가 필요해 지금. 안 돼, 이제 돌아갈 수가 없어. 아 그래서 이제 정착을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어느 팀을 정착할 거냐. 아 물론 근데 지금 인테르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. 그니까 아니 나 진짜 팀갈 시기가 너무 안 좋아서, 아 팀갈 조금만 늦게 할걸. 시세 떡상할 때 팀갈 해버려가지고. 지금 메타에 적응하려면 윙어 졸라 빠른 애 쓰는 게 제일 배. 아 밤바 괜히 팔았다. 밤바 개 비싸졌던데. 와 미친. 나 이거 팔천억인가 칠천억에 샀는데. 솔직히 근데 이거 지리긴 함. 아 그냥 밤바 끼고 뭐 릴 뭐 이런 거나 할걸. 야 뭐 레앙도 있네. 아자르, 그치 아자르도 있고. 아 조콜도 있네. 아베디 펠레 개빠른데? 빅터 오시멘? 빅터 오시멘 약간 내 스타일인데? <laughs> 잘 안 쓰는데 약간 돌베르 느낌 날 것 같은데? 빠른 돌베르. 다음 팀은 릴인가? 저번에 중앙이랑 중앙 수비수 없어서 안 했다고요? 릴? 아 중미 없구나. 아 여기 중미 개썩었다. 안 할만 했네. 센터백이랑 확실히 중미가 애매하네. 라티움? 라티움 크레스포 있지 않나? 크레스포 살리고 페드로. 일단 지금 윙어가 중요하니까. 펠리피 안데르송?
어? 어? 이거 좀 이거 좀 맛있을지도? 와, 페드로 금카 씨발 삼 조? 와, 시세 개미쳤다. 아니, 시세 안 떨어지려나? 개, 유, 유지되려나? 이, 이, 이 상태가? 밀코사? 얘 체감 개쓰레기 아님? 어마어마한 치즈탱크잖아. 민첩에 후져가지고 네드베드 써야지. 센터백은 어 네스타 있네요. 네스타. 야스의 네스타면은 센터백 일 티어긴 한데 어, 여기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발 한번 담궈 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. 아! 씨발, 일 티어 중에 일 티어 센터백이 있었잖아 여기. 카세레스의 야스면은 이거 정말 야스인데? 와, 근데 이것도 일 조야? 아니 뭐만 하면 다 일 조네 그냥. 어, 근데 카세레스 어, 좀 많이 맛있는데? 오, 풀백도 괜찮은데? 풀백도 오른쪽 휘사이에다가 왼쪽 펠레그리니, 어, 한다노비치, 무슬레라. 요거 조금 구매가 조금 땡기는데? 요거는 좀 인정이긴 해. 어, 아니 요 정도 팀이면은 괜찮은데? 괜찮은데? 나만 괜찮아 보이나? <laughs> 아니 똥냄새가 아니라, 아니 진짜, 아니 객관적으로다가 밀코사는 아마 내가 쓰다가 빡쳐서 안 쓸 것 같기도 하고. 이 사람 이름이 아크파 아크프로? 맛있는데? 아니 이름부터 존나 멋있어. 아크파 아크프로. 아니 무슨 스트리트 파이트 기술 이름 같아. 아크파 아크프로! 카탈디? 어? 딱 보니까 이거 약간 엔소 페르난데스 느낌 나는데? 어, 씨발 여기 좀 맛있는데 생각보다? 아니 이 팀 하면 지금 이 잃어버렸던 피파에 대한 흥미 다시 되찾을지도?
아씨, 좆됐디.
아니 병 도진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좋아 보이시잖아. 열심히 하시잖아. 그리고 이제 왼쪽에, 아, 이 너무 비싼데? 과하게 심하게 비싼데 솔직히. 착하니? 와씨 좆된다. 개신선해. <laughs> 와, 근데 잠깐만, 이거 그냥 지금 현재 뚝배기 메타 제트에이 메타니까 착하니가 아니라 여기다가 그냥 클로제 박아버리고 투톱으로다가 요렇, 요러고롬 가는 거지. 요렇고롬 이렇게. 이것도 레전드일지도. 날먹 개맛있겠는데? 오른쪽에 안데르송 크로스 백삼십삼 딱 올려가지고 클로제나 크레스포 대가리에다가 얹히면 그냥 확실한데 그냥? 응? 아, 카세레스에다가 야프스탐. 와, 둘이 일 조씩이네. 어? 급여 남는다. 캡틴. 와, 캡틴 금카 쓸 수 있겠다. 지린다. 급여 십구짜리 오버롤 백이십팔 골키퍼 쓸 수 있네. 개 구더기 팀 특 급여 존나 남음. <laughs> 아니 근데 중미가 은근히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중미가 속가가 백삼십이 넘어? 태클이 백삼십팔. 아크파 아크프로 이렇게 레전드인데? 중원에 스피드 이렇게 빠른 애, 그리고 태클 이렇게 좋은 애 진짜 쉽지 않은. 태클 백삼십구나 돼. 여기다 집중 훈련이면 백사십을 겨자색을 넣을 수 있네. 민첩도 개높아 님들. 아니 얘 체감 레전드겠는데? 아니 심지어 둘이 똑같아. 백팔십, 칠십 킬로그램.
백팔십, 칠십 킬로그램. 내가 또 중미의 체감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으로서 어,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. 딱 토날리 엔소 조합일 것 같아.
형이 신선하게 행복하면 우리도 좋아.
정말? 정착팀 한다며 형. 이 정도면 할 수 있을지도. 일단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야. 생존 생존. 근데 진짜 클로즈에다가 크레스포면은 컨셉 확실하다. 의도가 다분히 보이지 않음? 난 올릴게. 크레스포 모먼트 언제 나오지? 시월달이고 클로제가 둘 다 시월에 나오네. 딱 이 팀 맞추면 시월달 다 돼갈 때 빡쳐서 팀 가라고 모먼트 나오고 콘들 떡 싸고 오열할 각인데. 아니지, 시월달까지 존버 해야지. 이 팀 맞추면 얘네 셋 다 모먼트 나오는 거 기다려야지.
파리 시민축구단 프랑스 때도 그랬어 형.
아니 그니까 그렇게 해갖고 딩고메라는 보석을 내가 알게 됐잖아 여러분들. 딩고메 원석일 때 진짜 아무도 모를 때. 아니 얘가 제이의 딩고메일지 어떻게 알아. 아크파 아크프로. <laughs> 딩고메도 씨발 이름 이상해가지고 내가 썼잖아. 근데 얘도 아크파 아크프로 정도면 딩고메급인데? 무슨 기술 이름도 아니고. 근데 진짜 괜찮아 보인단 말이지. 야, 시월까지 이 팀 갖고 있으면 과연 얼마가 될까?
Ooh, put it on me. She my little pontoon shawty. It's okay, it's okay. At the lake, it's a party. It's a motherfucking party. And it's about to go down.
Ooh, put it on me. She my little pontoon shorty. On the way for the lake, ooh yeah, it's a party. It's a motherfucking party, and it's about to go down.
Pass me a cold one. We're only getting older, so I'ma gon' pull you.